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제가 개발한 기찬뻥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찬뻥은 가정집 업소용 진공청소기를 이용하여 하수도, 변기, 또 싱크대, 소변기, 아, 이런 하수관 처리를 막혔을 때 쉽게 뚫는 기구입니다. 지금 이 관 속에 보시면 장갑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물이 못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럼 이 장갑을 어떻게 건져야 될 것인가? 스프링 기구는 관을 다치게 할 수도 있고 빼낼 방법이 어렵습니다. 자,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와 같이 쉬운 방법으로 먼 거리에 있는 오물이라든가 막힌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